끓어오르는 힘.
한 놈도 안 놓쳐!
명령.
폰투스의 역.
기대는 하지 마. 네. 모두를 위해. 기대는 하지 마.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명령.
모두를 지켜야 해.
기대는 하지 마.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명령. 도망칠 수 없다. 어딜 보시는 거죠? 완료. 이건 어떠냐?
가자!
명령.
수고.
이건 어떠냐?
가자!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명령.
네 맘대로 난
이건 어떠냐? 괜찮은 건가? 명령. 승리의 함성을 높여.
가자!
네. 배치 완료. 사격 완료. 내가 끝내겠어! 어딜 보시는 거죠? 어딜 보시는 거죠?
명령.
진리와 장엄.
완료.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명령. 이건 어떠냐?
가자!
명령. 도망칠 수 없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가자!
네. 명령. 어딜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네 맘대로는 안 될걸?
내가 끝내겠어! 어딜 보시는 거죠? 괜찮은 건가? 명령.
진리와 장. 가자!
괜찮은 건가? 명령. 도망칠 수 없다.
가자!
네. 모두를 위해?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명령.
네 맘대로는 안 될걸?
내가 끝내겠어! 어딜 보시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쳐!
명령.
폰투스의 영혼 매듭.
네. 배치 완료. 사격.
흑!
기대는 하지 마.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명령.
모두를 지켜야 해.
기대는 하지 마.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명령. 이건 어떠냐? 어딜 보시는 거죠? 이건 어떠냐? 도망칠 수 없다.
가자! 가자!
어딜 보시는 거죠? 괜찮은 건가?
명령.
틈새
완료.
가자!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명령.
이건 어떠냐?
가자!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명령.
완료.
네. 명령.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네 맘대로는 안 될걸?
내가 끝내겠어.
어딜 보시는 거죠? 모두를 위해?
내가 끝내겠어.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네 맘대로는 안 될걸?
내가 끝내겠어.
어딜 보시는 거죠? 어딜 보시는 거죠? 배치 완료. 사격
완료. 기대는 하지 마.
명령.
틈새
완료.
네. 배치 완료. 사격
이건 어떠냐? 기대는 하지 마.
명령.
승리의 함성을 높.
작전 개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명령.
네 맘대로는 안 될걸?
내가 끝내겠어.
가자!
어딜 보신 예상대로 승리했습니다. 사실 더 완벽하게 끝낼 수 있었는데.